아무튼 제가 이제 준비한 걸 한번 할까요?
네. 네.
제가 이제 진짜 좋아하는 만화가 있어요.
아주 닳도록 들어가죠. 알고 있죠?
네, 제가 진짜 좋아하는 만화인데 요 명장면, 요 아저씨가 있어요.
음. 푸르른 꽃들을 가르며 너에게 가고 있어.
그 티빙인가 넷플릭스인가 요 작년인가 재작년에 요 슬램덩크 영화가 나왔었잖아요.
아, 그랬어요? 저 안 봤는데요?
영화가 나왔는데 그 영화
아주님 박상민 같았어요. 아, 그거 하려면 더 긁어야죠, 사실.
<laughs> 뜨거운.
어머!
<laughs> 아무튼 이게 근데 그 나와서 또 봤는데 너무 재밌더라고. 그래서 아무튼 전 진짜 좋아하는 만화고 만화책도 있어요. 집에 정권으로 이렇게 있는데, 근데 여기 이제 명대사가 나옵니다. 이제 여기 아마 산왕이랑 하는 산왕이랑 하는 건가?
네. 저 영감님이 했던 말이죠.
아니면 네, 영감님이 이제 감독님이에요.
네.
감독님인데 이제 옆에 있는 강백호고 다들 이제 점수 차이가 너무 많이 나니까 아, 야, 가망이 없다 라고 생각했을 때 요 안 감독님이 딱 얘기해요. 이게 일본 만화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읽는 거거든요.
네.
요렇게 요렇게 읽는 거.
네.
나뿐인가? 그러면 이제 강백호 싹 들어오면 아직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고 나서 포기한 거 아니냐? 아니에요, 영감님. 포기? 포기하면 그 순간이 바로 시합 종료예요. 이게 진짜 시대를 관통하는 명언.
음.
포기하면 그 순간 게임 끝이다. 네. 그 다음에 그 요기베라인가? 그 메이저리그 전설적인 포수가 있는데 요기베라의 명언이 있을 텐데
네. 네. 근데 저 영감님, 그러면 저 뜻이 그런 거 아니에요? 뭐, 우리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이런 거요?
맞아요. 요기베라 명언이 그거예요.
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이게 바로 이제 미국의 유명한 전설적인 야구 선수의 이제 명언입니다.
아. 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이 얘기를 왜 했냐면 그 X에 부정적인 view로 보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요새.
네.
자, 지금 아시겠지만 온갖 부정적인 생각이 들 때 아닌가요, 여러분?
음.
맞잖아요.
듭니다.
그래서 댓글에도 그래요. 물론 아니신 분도 많습니다. 많은데 어떤 생각 드냐면, 아, 퍼즈가 불장 안 끝났다 그랬는데 진짜 안 끝난 거 맞나? 퍼즈가 alt 불장 또 온다고 하고 또 퍼즈가 막 에이다 얼마까지 간다 그랬는데 그 가격대까지 오는 게 맞나?
요새 그런 이야기 엄청 많죠.
많아요.
왜냐면 뭐 저번이랑 달라졌다고 사이클이.
그래서 그런 거 볼 때마다 아, 그러면 그냥 아, 진짜 왜 그러시지? 그냥 비트 그냥 투자하시면 되지. 그렇게 생각하실 거면. 맨 처음엔 짜증이 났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런 생각이 말씀을 하실 때마다 짜증이 났었는데 그리고 과거 차트만 대충만 봐도 알 수 있는데 왜 굳이 나한테 알려달라고 하는 거지? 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음,
근데 어쨌든 그런 생각이 드신다면 사실 비트코인의 비중을 높이는 게 맞아요.
안전하게.
네. 그러니까 비트코인은 아까도 보셨겠지만 물려도 되는 코인이에요. 물려도 되는 코인이라는 게 이상할 수 있는데 비트코인은 물려도 되는 코인이에요.
네.
이더도 마찬가지. 이더도 물려도 되는 코인이에요.
우상향하니까.
네. 근데 이제 만약에 내가 갖고 있는 알트코인이 걱정된다라고 한다면 그럼 어떻게 돼요? 그냥 비트나 이더 비중을 높이는 게 맞는 거죠.
음,
근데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네, 제 구독자니까 오늘 어떤 걸 볼 거냐면 지난번 불장에서 얼마나 단시간에 얼마만큼 올랐는지 말을 해줄 거예요.
네. 음,
왜냐면 요런 거예요. 뭐냐면 아니 3월 불장을 일단 물 건너갔어.
네.
3월 알트 불장. 물론 3월에 비트코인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한 13만, 14만까지 충분히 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네. 일단 첫 번째 시나리오 끝!
근데 그게 알트 불장은 아닐 거라는 거예요.
네.
예를 들어 뭐 에이다 같은 경우도 그랬고, 전 에이다가 가장 많이 오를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에이다 같은 경우도 지금 이런 상황이니까, 이런 상황에서 어쨌든 막 여기 2000 차트만 보면 2025년 5월이 여기고 9월이 여긴데, 이 9월 동안 해가지고 지금 퍼즈가 간다고 얘기했던 게 지금 여기 요렇게 한 번 더 간다라고 하면 이제 여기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보면은, 네, 잡단 거 지워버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보면은 지금 퍼즈가 여기 한 11달러까지 간다 그랬는데 지금 여기에서 지금 요렇게 가는 게 말이 되나?
음, 음,
요 얘기인 거예요. 그쵸? 그런 걱정이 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네.
아닌가요?
의문이에요.
네.
<laughs> 가능한, 네.
아니, 가능한 거 맞아? 요런 얘기인 거예요. 그쵸?
네. 왜냐면 지금 종목이 너무 많아졌어요. 지금 종목이 저번 불장이랑 똑같아도 문제인데, 그러니까 저희가 항상 배우는 수요와 공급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보면 종목이 많아진 게 우리한테는 더 안 좋을 수도 있는 그런 문제잖아요. 자산이 분배가 되니까 이 시장에 들어오는 돈이 기관들의 자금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저렇게 저기까지 오르기도 힘들어 보이는데, 지난 고점까지도 오르기도 힘들어 보이는데 이렇게 간다는 게 조금 이해가 안 가가지고.
그래서 요렇게 되는 거죠. 요렇게. 그럼 요거를 로그로 보면은 이게 되나? 잠깐만요. 네, 로그로 보면 이렇게 됐거든요. 자, 그러면 자, 아까 선형으로 봤을 때는 말이 안 되는데 로그로 보니까 어때요?
네. 네.
말 되는 것 같아요?
로그로 보니까 진짜 말이 되네.
그쵸? 그러니까 같은 수익률인 거예요.
근데 이걸로 잘 안 보잖아요.
그러니까 로그 차트는 뭐냐면 수익률이에요. 수익률.
맞아요.
한 칸이 같은 수익률이에요.
오.
근데 선형으로 하면은 한 칸, 예를 들어 이제 100원에서 110원이 된 거랑 100원에서 예를 들어 뭐 10원에서 20원이 된 거랑 똑같은 10원이 오른 거잖아요. 근데 얘는 2배 오르고 얘는 10% 올랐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똑같은 퍼센테이지로 한 게 로그예요.
오, 그러네.
그럼 얼마나 많이 오르는지를 볼 거면 뭘로 봐야 돼요?
아, 이걸로 봐야 하네. 로그로.
그러면 누가 봐도 이렇게 가는 거 얘기해 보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네.
뭐 아니면은 이제 요렇게 요렇게 봐도 되고.
그러네요. 로그를 저렇게 쓰는구나.
자, 한번 봅시다. 그래서 제가 이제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기간은 폭발적인 상승은 대부분 2달 안에 끝나요.
네.
2달 내지 3배, 3달. 네.
다 모든 코인 마찬가지로요?
네. 시총이 점점 커지는데 로그로 따지면 어마어마한 자금이 들어야 가능할 텐데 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네.
근데 어마어마한 자금 지금 들어오고 있잖아요.
아, 그럴 수도 있겠다. 기관들.
네.
네.
현물 ETF가 승인되면서 코인 시장 자체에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왔고, 최근 들어서 어쨌든 트럼프 때문에 코인 시장에 어마어마한 자금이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자금이 들어오는 건 차고 넘쳐요. 그래서 충분한 자금이 들어오고 있는 상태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진짜로 오히려 저를 설득하려면 그걸 설득해야 돼요.
네.
그 정도 자금이 아니다라는 걸 저를 설득해야 돼요.
그렇게까지 호재로 작용할 만한 큰 자금이 아니다?
네, 근데 저는 이거를 제가 설명할 건 아니에요. 왜냐면 제가 정론이거든요. 그러니까 제 코인 시장에 이미 차고 넘치게 자금이 들어오고 있다는 게 정론이거든요. 그게 팩트인 거고, 그게 정론이고, 모든 뉴스가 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고, 실제로 계산해도 다 그렇게 나오는데 실제로는 그게 아니다라는 걸 저한테 설명해 주셔야 돼요. 이거는 요번에 오피셜 트럼프 나오면서도 그냥 알트코인 시장에서도 돈이 어마어마시하게 들어왔잖아요.
그렇죠.
네, 제가 이제 애써 설명할 필요 없을 것 같고, 자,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자, 이제 네, 보면은 이더 같은 경우에 이제 그러니까 이건 에이다예요.
네. 2, 3개월 안에. 네.
에이다 지금 이런 상태잖아요. 한번 올라갔다 조정받은 상태인 거잖아요. 그쵸? 그럼 한번 올라갔다가 조정받은 게 이제 여기라고 치는 거죠, 우리가.
주봉이니까.
네.
네.
근데 많이 조정 안 받은 것 같지만 얘도 조정을 마이너스 한 30% 받았어요.
아, 많이 받았네.
네. 안 받은 건 아니에요. 그리고 사실 요거 좀 일봉 떼서 보면, 네.
네. 더 변동성 심하고.
네. 근데 요렇게 조정을 받고 나서 요 저점에서부터, 여기 저점 있죠?
네.
고점까지 갈 필요도 없이 여기까지만 해봐도 이게 얼마 동안에 간 거냐면 4달 동안에 간 거예요.
4개월. 네.
네, 4달 동안에 800%가 올랐어요.
800%.
네.
휴. 물론 그 와중에 일봉으로 보면은 위아래 출렁출렁 하기도 하죠.
요거 떨어진 거 보이죠?
그러네요. <gasps> 저건 뭐예요?
몰라요, 저도.
무슨 빔인데 저 정도면? 네.
자, 그리고 이제 제일 비트코인이랑 비슷하게 가는 이더만 가지고 봐도 괜찮아요.
네.
이더만 보고 가는데 이더가 지금 고점 대비 고점으로 돌파했어, 안 했어? 안 했죠? 그러면 지금 이더 같은 경우는 여기 정도로 볼 수도 있고, 근데 뭐 그런 거 떠나서 어쨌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조정이 컸으니까 요렇게 한 40%, 30, 한 6% 조정이었네요.
와.
근데 여기서부터 어쨌든 여기까지 올라가는데 걸린 기간은 3달. 3달 동안 이더리움은 3배가 올랐어요. 237%입니다. 그쵸?
그러니까 저걸 그냥 다 두들겨 맞고 일어나야겠네요. 저 저점을 잡을 수가 없겠는데요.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이거예요. 시간상 모자르지 않나요? 세계에서는 가능하다는 거예요. 과연 이렇게 짧은 기간 동안에 올라갈 수 있느냐. 그러니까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무거워도 잘 가죠?
네, 그래서 아니 요렇게 지금 가고 있는데 그럼 올라갔다가 해가지고 온갖 지랄을 다 떨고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그 온갖 지랄을 다 떠는 게 되냐.
네. 네.
그쵸?
네.
근데 이더가 이렇다는 거예요.
정말 순식간에.
근데 비트는 천천히 올라가요, 사실. 비트를 보려는 건 아니고 저는 이제 알트코인을 말하려는 거예요.
네네.
자, 그 다음에 지난번에 주인공이었던 솔라나. 자, 솔라나 같은 경우에도 사실 여기 고점에서 이제 저점을 해서 요 한 주 만에 떨어진 것만 타지면 마이너스 한 70% 떨어지고 65%.
근데 저게 말이 70%지, 진짜. 와, 진짜 저거 70% 하락세 맞아보면은 정신을 못 차리잖아요.
그쵸?
그리고 저 때 웬만하면은 다 매도하거든요.
네, 손절해요.
네. 손절해요.
자, 그런데 요거를 만약에 버텼어. 요렇게 한 두세 달 요 지랄을 떤 걸 견뎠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얘는 이제 여기서부터 계산을 해볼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봉 7개.
솔라나 장난 아니죠? 진짜. 네.
두 달도 안 걸렸는데, 두 달도 안 걸린 동안, 네, 요 850%니까 900%라고 치면 10배 걸렸어요.
7주. 와.
두 달 동안 10배 걸렸어요.
그러니까 1억 넣으면 10억 된 거죠, 두 달 동안.
네. 근데 여기서 누가 넣을 수 있겠어?
그리고 저기 70% 일단 마이너스 났다가 올라가잖아요. 그럼 저 때 본전 되면은 많이 팔아요, 또.
맞아요.
아우, 이거 이제 솔라나 이제 망했나 보다. 진짜 본전 줄 때 먹어야지 하면서 70% 마이너스 됐다가 본전 찾거나 아니면은 10%, 20% 먹으면 나온다고요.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자리가 요 고점 돌파했을 때. 얘도 엘리엇 파동대로 갔냐라고 물어보면 어떻게 됐을까요? 딱 423.6%가 정확히 올라갔네?
그러네.
하, 진짜 우연이네.
우연이다? <laughs>
<laughs> 그쵸? 너무 우연이죠. 네.
이게 근데 시총 높고 좀 오늘 아침에 저희가 또 방송했던 것처럼 시장 참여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이게 좀 더 정확해지죠.
그쵸? 그래서 뭐 아닐 수도 있고, 그러니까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는 시장 참여자가 많으면 제 생각에 엘리엇 파동 한 번만 겪을 가능성이 높아요.
아, 그래요? 도리어?
이때는 솔라나가 시총이 그렇게 안 높았어요.
그럼 지금 두 번 겪을 만한, 근데 에이다는 지금 시총 높잖아요.
그러니까 에이다는 지금 여기서 제가 말하는 엘리엇 파동을 한 번 겪는다는 거는 지난번 불장 고점 대비해서 얘기를 하는 거고, 그러니까 어쨌든 에이다도 요번, 네, 뭐 넘어갈게요.
네. 네. 아, 네네. 네.
아무튼 해서 이때는 솔라나가 그렇게, 왜냐면 요때 만들어진 거라서 고점도 없고 뭐 없었어. 그러니까 그냥 이제 단기간에 많이 그냥 엘리엇 파동을 겪어버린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 것도 엘리엇 파동 겪었어요. 이랬고, 그리고 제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데 얼마나 걸렸다고 시간?
7주.
네, 7주. 그래서 지금 몇 월이에요?
지금 이제 2월 됐죠?
네, 2월 초예요. 그쵸? 그러면 10월까지, 11월까지 몇 달 남았어요?
너무 많이 나왔네.
한 10달 남았네. 한 300일 남았네요. 그쵸?
네.
시간은 충분하다는 거예요.
음.
제가 말한 가격까지 가는데, 물론 제가 말한 가격까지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죠. 그쵸? 모르죠. 예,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고 모르는 거죠. 근데 시간은 충분하다는 거예요. 제가 말하고 싶은 건. 도지도 볼까요?
음.
도지도 지난번 불장에 거의 진짜 히어로였는데 얘도 이렇게 이미 많이 올랐어요.
네.
이렇게 예, 많이 올랐는데 많이 오르고 나서 얘도 반토막 났거든요.
와, 근데 주봉인데 미쳤다, 진짜.
반토막 나고 여기 저점으로 계산해도 되고 막 여기서부터 계산해도 되고, 요 저점으로부터 계산을 하면 여기서부터 요 위에까지, 물론 요 고점에서 못 팝니다, 여러분.
<laughs>
네. 그래서 여기까지 얼마 걸렸어요?
와, 열.
네, 10주.
10주, 2개월하고 2주 더.
네, 2달 반.
2달 반.
그쵸? 2달 반 동안 몇 퍼센트 올랐어요? 1900% 올랐어요.
1900% 대체 뭐야?
20배.
와.
20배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2달하고 반 동안 20배가 됐다는 거죠?
네. 그래서 시간적으로 지금 부족하다?
부족하지도 않고 철철 넘치네요.
제가 말했던 게 이거예요. 근데 3월이 알트 불장이라고 하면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10월이 낫다는 거예요.
원래도 근데 그 시나리오가 훨씬 더 좋다고 하셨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비트코인 고점이 10월 정도고 알트코인이 이제 한 달 뒤에 바로 오기 때문에 그러면 알트코인 불장은 10월, 11월 한 요 정도가 좀 훨씬 더 좋다.
그러니까 사실 저는 저 50% 반토막 나는 걸 피하고 싶었어요. 근데 결국에는 못 피한 것도 있고, 그리고 적립식으로 시작한 거는 안 피해도 수익이고 하다 보니까 좀 버틸 힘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
요거 여기 요때 사실 적립식으로 사도 괜찮다는 거예요.
지금 딱 요런 모양 아니에요, 근데?
그래서 제가 리플도 지금 사도 되냐고 물어봤을 때 뭐라 그랬어요?
아, 딱 요런 모양이구나.
적립식으로 사도 된다 그랬잖아요, 제가.
아, 진짜 딱 똑같은 모양이구나.
근데 그냥 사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왜냐면 마이너스 50% 때려맞을 수 있으니까. 리플 요번에.
네. 어우, 엄청 마이너스 나요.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어?
적립식으로.
사도 돼. 대신에 적립식으로 사.
적립식. 왜냐면 못 견뎌요. 그거 보고 있으면 <laughs> 많이 단단해진 사람들 같은 경우, 아니면은 좀 적은 금액, 정말 그냥 장난으로 넣었어 하는 금액이 아니, 금액 혹은 많이 안 당해본 사람들은 못 견뎌요. 마이너스 60, 70 못 견딘다고요.
제가 괜히 얘기했던 게 아니에요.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에요. 제가 하는 거의 모든 말을 그냥 하는 소리 있긴 해요.
<laughs>
자, 그러면 도지 봤으니까 리플도 볼게요.
좋습니다.
자, 리플도 요때거든요. 요때인데, 요때가 이제 그 소송 이슈가 있었어요.
네.
요 SEC랑 소송 터지면서 떨어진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게 이제 마이너스 코인베이스에 상폐되면서 마이너스 한 80% 찍었거든요.
와.
네, 80% 찍었어요.
심지어 저렇게 빠르게 올랐었는데.
네, 이렇게 빠르게 올랐었는데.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어쨌든 여기까지 올라가는데 기간이 굉장히 또 다른 거에 비하면 길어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막상 계산을 하면 여기서 여기까지 얼마 걸렸어요?
근데, 네. 15개.
딱 다섯 달도 아니지.
아니죠.
4달.
4달. 네.
4달 동안에 얘도 한 1000% 넘게 오른 거예요.
5달. 4달.
4달.
1000%?
네.
근데 저는 이걸 피하고 싶었다고요, 저 왼쪽에.
그러니까 이거를 피하고 싶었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대다수의 알트코인은 예를 들어서 지금 한 이쯤만 있는 거예요.
근데 리플이 봐요, 퍼즈님. 올랐다가 제자리 도돌이표 맞았어요.
그래서 아까 전에 그 900%밖에 안 된 거예요. 그 친구 수익률, 리플 수익률이.
와, 다시 그냥 태초마을 돌아가네요.
비트코인이 3000% 수익일 때 리플 900% 밖에 라는 말이 이상한데 900%인데.
근데 지금 사실 저 기간에 리플 홀더분들은 환호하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 지금처럼.
<laughs> 그쵸?
근데 저렇게 다시 태초마을 돌아갔잖아요.
근데 이건 SEC와의 소송 때문이라서 네, 그 정도의 악재는 나올 가능성이 좀 적긴 하죠.
다시는 저럴 악재는, 네.
물론 하락장이 시작되면 더 모르겠지만. 그래서 리플도 4달 동안에, 4달도 안 되는 기간이죠. 거의 4달이긴 한데 4달 정도 되는 기간 동안에 SEC 소송 직후에 이렇게 올랐다는 거예요.
와, 근데 진짜 저러고 조정 나오고 나서 엄청 많이 올랐네요.
네, 재밌죠 이것도. 얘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조정도 꽤 커요. 얘는 리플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마이너스 50% 반토막 났어요.
리플 지금 많이 올랐는데 최근에 리플 이번에 조정 많이 받았잖아요. 그 조정 나오면서 고점을 높인 종목일수록 더 많이 떨어진 것 같은데 에이다나 리플 같은 경우에도 그러면 저 정도까지 또 떨어질 가능성도 충분히 있을까요?
저는 어쨌든 리플이 1,000원 아래로 내려가는 상황이 올까 싶긴 해요.
1,000원은커녕 지금 2,000원만 돼도 우는 사람들 많으실 것 같은데.
근데 1,000원 정도 때는 올 것 같아요. 나중에 하락장 오면.
아니, 그러니까 곧 이번 조정 말고 하락장 때.
아, 하락장 때. 예.
아, 나중에 내년에.
나중에. 예.
아, 내년 말고 이번에는요?
이번에는 1,000원대는 안 오지 않을까요?
그렇죠. 1,000원대는커녕 2,000원은요?
2,000원대는 왔었잖아요.
아, 그 2,000원 후반으로 해가지고 2,000원 밑에는 안 깨지겠죠?
네. 자, 넘어갈게요.
<laughs> 아니, 리플 이번에 많이 들었어요. 구독자분들도 DM 많이 주시고, 올랐을 때 팔걸. 아니, 다시 들어갈걸.
근데 제가 봤을 때 지금 리플의 지금 요 상황이잖아요.
네.
요 상황. 요 상황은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냥 행복회로입니다. 행복회로인데, 그냥 요때 도지랑 비슷해 보이기도 하고, 그쵸? 이때 도지도 이렇게 보면, 이때 도지. 그쵸? 아니요? 달라요?
아니요. 비슷해 보여요.
그럼 뭐, 근데 너무 행복회로다, 이거. 그치?
아무튼 저는 사실 그래서 리플 줄 때 먹을 거리라는 말이 제가 너무 보면은 좀 너무 가소로운 말인 거예요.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이 과거 차트를 보면 그게 느껴져요. 아, 퍼즈님 줄 때 먹어야 돼요 라는 말이.
네, 그러네. 옛날에 제가 했던 말이었거든요.
<laughs> 네, 자, 한번 보면은, 자, 요 스텔라 루멘도 한번 볼게요. 아니, 그냥 전 최대한 많이 보여주고 싶어요. 그러니까 모든 코인이 그렇다라는 걸 얘기해주고 싶은 거예요, 저는.
네.
그래서 얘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조정을 받았을 때 반토막 났었고, 그 다음에 저점부터 해가지고 여기까지 올라가는데 두 달도 안 걸렸는데 400%니까 5배 된 거죠. 두 달 만에 5배.
네.
그쵸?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요 수이나 이런 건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된 거라서 얼마 안 된 코인들은 좀 제외하고, 그 다음에 제가 보고 싶었던 거는 요거 퀀텀. 퀀텀은 진짜 이거 망한 거 맞냐라는 소리가 들리는 코인이잖아요.
오, 진짜 차트 무섭다.
근데 이 퀀텀조차 지금 사실 보면 거의 뭐 그냥 완전 그냥 뭐야 그냥 이렇게 데칼코마니처럼 해놨어요.
네. 바닥? 네.
그쵸? 근데 어쨌든 이 퀀텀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조정이 왔을까, 많은 큰 조정이 왔었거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네, 여기서 여기까지 조정 다음에 반토막 났단 말이에요.
네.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가는데 얘 봉 8개 동안 500%, 여기까지는 봉이 10개, 두 달 반이죠? 10개 한 다음에 또 800%, 9배.
진짜 저거는 찾는 자에게 복이 오난이라는 말이 딱 정확하게
근데 무조건 요때 팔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여기서 못 판다는 거죠.
네, 절대 고점에서 팔 수 있다는 건 아닌데, 근데 제가 오늘 말하고 싶었던 거는 뭐냐면 단기간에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비트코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지금 2년이 넘게 걸렸는데 다른 알트코인도 올라오려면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니라는 거예요.
왜 이렇게 안 가라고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네, 굉장히 단기간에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면 아시겠지만 일반적으로 2달 내지 3달, 그쵸?
네.
봉이 한 7개에서 뭐 한 15개, 뭐 한 12개 요 사이에 전부 다 올라요.
정말 그 당시에는 막 사람들이 극도의 환희 상태.
네. 최소 400-500%에서 많으면 뭐 10배, 11배, 12배 이런 식으로.
엄청 단기간에.
네, 두세 달 안에. 그래서 지금 시간이 부족하다? 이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널널해요, 솔직히.
네.
근데 이제 다만 그래도 좀 저는 개미들 입장에서는 차분히 꾸준히 올라가 주는 게 좋아요. 근데 그렇게 먹여주냐 안 먹여주냐?
안 주죠.
절대 안 먹여준다 이 얘기예요.
안 태워줍니다.
네, 절대 안 태워준다는 소리예요. 네.
근데 조금은 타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저희도.
그래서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매도가 너무 무서워요. 제가 과거 차트를 한두 번 봤겠어요? 요것도 지금 제가 몇 번째 보는 거겠죠?
네.
이런 차트를. 근데 만약에 내가 요런 데서 고점에서 판다고 생각하고 요런 데서 팔았으면 어떡하지? 내가 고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요때만 봤을 때는 차트를 요렇게만 봤으면 고점 맞잖아요.
네.
요렇게만 봤어요. 그럼 요 고점이 아니에요. 맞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딱 이렇게 팔아놓고 와, 나 고점에 잘 팔았다 라고 나 스스로 생각하면 어떡하지?
<laughs> 혼자 막 신나 있을 것 같아요. 조정 나왔을 때.
네. 그래서 저는 지금 상황에서의 매도가 너무 조심스러워요. 그래서 제가 무슨 얘기를 한 거예요? 차라리 때려 맞는 게 나을 수 있다. 이거 70% 조정? 그냥 때려 맞는 게 나을 수 있다.
네.
내가 여기서 어설프게 혹은 잘 매도했다고 생각했으나 이 상승을 놓칠 바에는 그냥 때려 맞는 게 나을 수도 있다 라는 얘기를 제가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고민 없이 지금 뭐 하락장이네 마네 뭐 줄 때 먹어야 되네 마네 뭐 이런 얘기들이 좀 저는 무의미하다 이거죠.
사실 그래서 적립식이 조금 마음이 편한 게 요새 저도 적립식으로 하고 있는 것 중에 마이너스 많이 나온 것도 많아요, 여러분. 그런데도 불구하고 좋은 게 내가 저점에서 되게 그럼 많이 담고 있나 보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적립식을 하면 여기서부터 샀다고 해도 요렇게 샀으면 어쨌든 요 구간에서 마이너스예요.
네.
그쵸? 적립식으로 사도 마이너스예요.
그쵸.
근데 적립식을 요 기간 동안에 사면은 평단이 요렇게 잡힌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만큼 수익 먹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물론 수익이 요만큼 안 되겠지만 뭐 한 요 정도쯤에만 나와도, 아니 여기에서만 나와도 충분히 괜찮다라는 거죠.
맞아. 그래서 최근에 적립식 시작한 게 계속 마이너스가 나고 있더라도 아, 내가 지금 싼 가격에 계속 담고 있는 거구나 라고 좀 생각을 하니까 도리어 마음이 편해지고, 왜냐면 이번에 시작을 했기 때문에 적립식 몇 개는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말하고 싶은 얘기는 이제 거의 다 했는데, 자, 시간이 부족하진 않다. 근데 3월까지 가려면 이미 늦었어. 좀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네. 그 시나리오는 끝.
네, 그러니까 끝이 아닐 수도 있겠지만, 알트 불장이 4, 5월에 올 수도 있지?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것보다는 비트 고점은 10월이라고 생각을 하고 일찍 오면 대응하는 게 더 맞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10월이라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알트코인이 갑자기 막 두세 달 만에 한 10배 올랐어.
네.
네, 10배 올랐으면 그때 가서 생각하는 거예요. 그때 가서. 근데 지금 4, 5월에 오나 안 오나 막 눈 빠지게 기다리고 있으면은 그때 안 오면 어떻게 돼요?
<laughs>
그러니까 이걸 저는 내가 마음 편하게 생각을 하자는 거예요.
네.
그게 훨씬 편하잖아요. 아닌가요?
아, 편해요.
네. 그러니까 10월에 올 줄 12월, 11월에 올 줄 알았는데 4월, 5월에 오면 좋은 거지. 그냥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네. 그런데 4월, 5월에 올 줄 알았는데 그때 안 와. 그러면 어떡하죠? 뭐 퍼즈님 끝난 건가요? 막 이런.
계속 들여다보고 힘들어하고 어떡하나.
네, 뭐, 네, 그런 것보다는 제가 훨씬 낫다는 거죠.
그리고 그 dominance에 대해서 여쭤보고 싶은데, 비트코인이 그 불장 전마다 dominance가 60 이상 넘어주고 고점 돌파했었잖아요, 항상.
도미넌스가요?
비트코인 dominance가.
네.
그럼 지금도 비트코인 dominance가 꽤 높은 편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사실 고점 찍으려면 이거보다 도미넌스가 더 높게 나와줘야 해요, 지금?
고점을 뚫어주진 않아요. 그 전 불장의 고점은 여기에요. 비트코인 dominance가 2017년도 전에는 비트코인 dominance가 96%가 넘어요.
네. 아, 그때 말고요. 그 불장 직전에.
아, 여기는 여기?
신고점 직전. 네.
그러면 얘로 따지면은 여기서 어쨌든 떨어진 다음에 다시 올라야죠. 그럴 가능성도 농후해요.
그쵸.
근데 이렇게 떨어지는 기간 동안에 뭐 alt가 더 오르거나 이럴 수도 있겠죠. 네. 그래서 dominance로 뭐 판단하려면 좀 어려워요.
그래요? 그러면 종목이 엄청 많아졌잖아요. 작년만 하더라도 제가 업비트에 있는 종목은 다 알고 있었거든요. 올해 눈 뜨면 상장하고 눈 뜨면 상장해서 아예 모르겠어요. 그러면 지난번, 지지난번처럼 종목이 이렇게 많이 생겼는데도 불구하고 다 같이 불장이 올까요? 아니면 오르는 애들만 올 것 같으세요? 퍼즈님은?
자, 많이들 상장하고 코인 개수가 많아졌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요걸 한번 보시면 좋아요.
네.
뭐냐면 물론 상폐된 것도 있겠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지난 1년 동안 이렇게 수익률을 쭉 나열을 하면은 아래로 내리면은 쭉 있어요. 근데 아래로 쭉 내리면 이렇게 빈칸이 뜨죠.
네.
이 빈칸이 뜨거든요. 같이.
이제 생긴 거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상장을 이제 한 거랑 빈칸이 뜨잖아요. 그러면 얘네는 뭐겠어요? 상장 요 개수만큼 상장을 한 거예요.
네.
그 사이에.
네.
얘도 요 개수만큼 상장을 한 거야. 그 사이에. 얘도 상장을 한 거야. 그 사이에.
와.
얘도 상장한 그 사이에. 그 사이에 상장한 거예요. 그쵸? 보면 이게 이제 일주일이고 한 달이고 세 달이고 여섯 달이잖아요.
네.
그러면 이런 식으로 그동안 계속 상장을 해왔겠죠? 계속 개수는 많아졌어요. 언제? 2017년에 비해서 2020년에도 프로젝트가 더 많아졌고 상장한 것도 더 많아졌고, 그때 2020년에 비해서 지금도 상장한 게 더 많아졌고 프로젝트도 많아졌고, 그러면 2020년에 안 올랐냐? 2017년보다 2020년에 비해 코인도 더 많아지고 프로젝트 많아지고 상장한 것도 많아져서 안 올랐냐?
올랐다.
네. 그러니까 이제 얼핏 들으면 그렇다는 거예요. 얼핏 들으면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얼핏 들으면 아 그렇네, 프로젝트가 너무 많아졌네. 근데 많아진 추이를 봐야죠. 그럼 과거에 비해서 얼마나 더 많아졌는지, 얼마만큼의 비율로 많아졌고 과거에는 많아졌음에도 불구하고 상승률을 그대로 가져갔는지 요거를 확인해야 되는 거죠.
네.
이해됐어요?
네. 정답은 간다.
근데 뭐 몇몇 개 알트코인들 안 갈 수도 있죠.
네.
네, 그래서 저는 완전 잡코인은 안 하시는 게, 네, 완전 잡코인은 투자를 안 하시는 게 정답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냥 여러분, 저도 그러니까 아까 전에 했던 얘기랑 연결해서 얘기하면은 저도 이제 안전빵으로 할 거면 비트이더, 솔라나 요 정도 갖고 있겠죠.
네.
뭐 리플까지 껴가지고 뭐 갖고 있을 텐데, 근데 요번에 솔라나는 누가 될까?
맞아.
그래서 이제 알트코인도 좀 사놓고 있는 거예요. 그럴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애들 위주로.
아, 말하고 싶은데 거꾸로 갈까 봐 말 못하겠어요.
말하지 마요.
네.
네, 그래서 포트폴리오 반도 알트코인 비중이 꽤 높고 여러 개의 코인을 사놨는데,
말하지 말래. 그게 너무 웃겨.
네, 사놨는데, 근데 이제 요렇게 해서 사다 놓고 있는 거예요. 왜냐면 어떤 게 솔라나 될지 모르니까. 보니까 이게 봐봐요. 솔라나 이때 보면 이거 이때 70% 마이너스였잖아요. 그쵸?
네.
너무 많이 올랐는데 여기 70% 마이너스였으니까 이게 얼마나 말이 안 되는 거야, 사실.
음,
이거 이때 솔라나 사라고 하면 다들 이상한, 이렇게 많이 오른 코인을 지금, 이렇게 많이 오르고 떨어진 코인을 지금 사라고? 내가 너한테 원수 줬냐? 라는 얘기 하겠죠?
네.
예, 그쵸.
그러겠다. 똑같다, 진짜.
그래서 어쨌든 예를 들어 제가 알트코인을 뭐 한 6개, 뭐 7개 정도 만약에 갖고 있다고 치면 이 중에 예를 들어 2개가 그냥 망했어. 2개가 망하고, 그 다음에 6개라고 칠게요. 그럼 2개가 망하고, 그 다음에 3개가 그냥 비트 이더만큼 올라가고, 하나가 대박치면 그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음, 네.
알트는 이런 식으로 접근해야 되는 거예요. 그쵸? 네. 근데 저희도 있어요. 뭐 이거 너무 막 떨어지는데 왜 사냐 이러시는 분들도 있긴 해요.
지금이랑 진짜 차트가 똑같아요.
네.
현 시점.
근데 이제 요런 너무, 그러니까 왜냐면 제가 봤으니까 많이 올라가랬던 애들은 그만큼 많이도 떨어졌었으니까. 그래서 그런 코인들을 어쨌든 포트폴리오에 넣어놓고 있는 거예요. 왜냐? 얘네가 지금 떨어져 있지만 솔라나가 될 수도 있는 애들이니까.
네.
재밌죠?
네.
없어요?
재밌어요.